여러분들 입양 서약서도 쓰고 어떤 실천할 건지 어, 실천 내용도 써서. 자, 선생님이 아까 어, 그 자리에서 말은 안 했지만 여러분들이 마을로 이렇게 뚜벅뚜벅 걸어가서 너희들의 할 일을 찾고 또 여기저기 뒤져보면서 어린이들이 어, 이용하기 불편함이 없는지 어떻게 하면 좋게 바꿀 수 있는지 하는 모습을 보고 엄청 대견했습니다. 선생님 그게 뭐라고 그랬니? 주 그렇지. 주인의식이라고 했죠.
혜민이가 좀 뒤로 가 있어야 돼. 그리고 이제 너무 앞으로. 아, 레디 카메라 롤 이 대 이 대 육 액션.
뭐냐고. 자, 얘들아, 보세요. 우리 지난 시간에 우리 에이아이한테 내 초상화 그려달라고 부탁했었는데 에이아이가 그려준 우리 초상화 마음에 듭니까?
아니요. 아니요.
요 보세요. 이 그림의 제목은 스페이스 오페라 극장이라는 그림이고 미국에 있는 작가가 그렸고요.
아.
제이슨 엠 앨런이라는 사람이 콜로라도 주립미술대 디지털 아트 부문에서 일 위를 한 작품입니다. 선생님 잘 그렸다 했죠? 자, 그런데 이 작품이 논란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. 왜 논란이 됐을까요?
에이아이가 그린 에이아이가 그려서.
맞습니다. 에이아이로 그림을 그린, 그래서 상을 받은 앨런의 기자회견장입니다. 누가 왔을까요?
기자들.
기자들도
기자. 이삼등한 사람들.
이, 삼 등한 사람, 그렇지. 어, 좋아. 억울한 게 많겠네. 좋습니다.
억울합니다.
열 명. 자, 기자들 네 명, 시청자들 열 명, 심사위원으로 간 사람.
어, 끝났네. 얘들아 좀 뚫어라.
아니, 어? 부당한 게 일 등을 가져갔어? 네.
네가 정말 일 등이라 생각해? 내가 진짜 일 등인데 저 가짜 일 등 놈.
자, 자, 지금 말한 이 지우는 누가 된 거, 누군 거죠?
아, 내, 내 거 뺏어.
이, 삼 등.
이, 삼, 이 등이에요?
네.
아, 이 등이래요. 그럼 또 한번 질문.
아까
나 에이아이로 그린 게 공정하다 생각해?
어.
양심의 가책을 느끼진 않았나요?
어? 아니, 제가 왜요?
어, 그 다른 사람들은 다 손으로 열심히 그렸는데 혼자서 에이아이로 그린 게 가책이 느껴지진 않았나요?
아, 어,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뭔가 제가 좀 잘못을 저지른 것 같기도 하지만 그래도 저는 열심히 머리를 굴렸거든요.
잔머리군요.
어,
잔머리. 잔머리.
뭐 그렇게 생각하시고 비난하실 분들도 계시겠지만요.
초파리군요.
정말로 에이아이 그림이 본인 그림 실력보다 뛰어나다고 생각하나요?
글쎄요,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앞으로 그림 실력이라는 게 과연 뭘 말하게 되는 것일까요? 어? 색칠을 잘하는 게 그림 실력일까요? 그림 실력이 뭘 말하는 것일까요?
앨런이 말빨이 쌤이 앨런보다 말을 잘하시는데. 말빨이.